라건아가 이정현에게 건네받고 반대편 빼줄 때 걸립니다. 이재도의 스틸. KGC의 속공 기회입니다. 오세근이 달려들면서 올려놓습니다.
네, 역시 앞선에서의 저런 턴오버는 KGC는 또 워낙 속공 처리를 잘하는 팀이기 때문에 앞선에서의 턴오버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파고들었습니다. 전성현 수비를 피하면서 던졌는데 빗나갔고요. KCC는 트랜지션 빠르게 이어갑니다. 유현준, 라건아 이어받질 못했습니다. 이재도의 스틸.
아, 이재도 선수가 완벽하게 길을 읽었어요.
벌써 스틸 두 개째. 전성현에게 석점 빗나갔고 tip-in 실패입니다. 김지완 라건아의 스크린 받고 수비 사이를 빠져나갔습니다. 이재도 스틸.
아, 이재도 선수 수비 좋아요.
벌써 스틸 3개째입니다. 이재도 돌파 왼손 레이업 안 들어가네요. 하지만 반칙입니다.
아, 스피드도 상당히 좋고요. 이재도 선수가 지금 경기 초반 슛 감각은 별로 좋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네.
하지만 수비에서 존재감을 보여주네요.
아, 킥 아웃 타이밍을 이재도 선수가 잘 보고 있었고요.
예, 패스 라인 길이를 정말 잘 읽습니다.
1쿼터에만 스틸 3개 이재도 선수.